안녕하세요. cookpia 보자기님들, 요리연구가 이보은입니다. 버섯 중에서도 다양한 버섯이 굉장히 많긴 한데 어머님들이 많이 그런 말씀 하시죠. 가성비를 따져서 먹으니까 훨씬 좋은 버섯이 있더라. 그 가성비에 딱 맞는 버섯이 바로 새송이 버섯입니다. 이 새송이 버섯 가지고 찌개부터 시작해서 구이, 양념, 볶음 다 하는데 바로 고추장 양념 구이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일단 버섯은 이렇게 다 준비가 돼서 밑동 부분만 이렇게 좀 잘라주시고요. 길이 그대로 요거를 썰어주세요. 근데 구이에서 요거를 양념을 넣고 할 거니까 센치를 한 0.5cm 정도 약간 도톰도톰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버섯이 다 준비가 됐으면 굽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어요. 바로 고추장 양념을 먼저 만들고 하셔야 돼요. 그래야 훨씬 더 요리하기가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송송송 썬 쪽파 2분의 1컵을 먼저 만들어 놓고요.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고추장을 먼저 준비를 하시는데 이 고추장은 볼에 살짝 담으세요. 진간장 1큰술을 넣으세요. 진간장 1큰술. 그리고 다진 마늘 아주 곱게 다져서 요거 1큰술 넣어주시고요. 물엿은 3큰술. 쭈루루 흐르는 물엿 3큰술. 올리고당도 가능합니다. 설탕은 조금 입자가 있어요. 입자가 잘 안 녹기 때문에 이왕이면 그냥 잘 녹는 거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들기름 1큰술을 양념장에 넣고 요걸 잘 섞어주세요. 이러면 훨씬 더 새송이버섯의 향이 더 좋아집니다. 이렇게 쪼르르 흐를 정도로, 그래야 양념이 잘 흡수가 되거든요. 자, 이제 그러면 한번 구워 볼게요. 후라이팬을 달구고 넉넉하게 식용유를 두르고 새송이버섯을 차례대로 올리고, 자, 그랬으면 요거 그냥 하시지 마시고요. 여기에다가 볶음소금을 살짝 뿌려주세요. 왜냐하면 위에다가 고추장 양념을 바른다 하더라도 너무 맹숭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볶음소금 조금씩만 뿌려주시면 훨씬 더 간이 잘 익혀지겠죠. 요거 이제 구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판 굽고 나서는 고추장 양념까지 바르고 여기에다 일단 좀 담아 놓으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후라이팬을 한 번 더 닦고 새송이버섯 굽고 고추장 양념 바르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아셨죠? 이렇게 펴서 발라주시면 돼요. 양념장을 놓고 난 다음에 고추장이 탈 수가 있으니까 불 조절을 조금 잘 하시는 게 관건이에요.
일단 꺼내볼게요. 다음 것도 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구워진 새송이 버섯은요, 이렇게 접시에다가 적당하게 한번 먹을 분량만 놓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요거 쪽파 송송송 썰은 거거든요. 그거를 가운데다가 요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통깨를 요렇게 넣어주세요. 어때요? 먹음직스럽죠? 요렇게 잡숴보세요.
고급 음식이 된 것 같은데?
네, 새송이 버섯이 이게 굉장히 가격이 그래도 다른 버섯보다는 조금 저렴하잖아요. 한 봉지 가지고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너무 훌륭합니다.
훌륭하죠?
네.
일단 고소한 맛이 좀 다르죠?
손님 왔을 때, 네, 완전히.
완전히. 어떻게 하나 더 드려요? 아니면은
네, 하나 더 주십시오.
나쁘지 않아요. 일단 왜 요새는 손님들은 잘 안 오지만 그래도 집안에 약간 기쁨을 나눠야 될 때 누가 좀 오시잖아요. 그럴 때 굉장히 고민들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맛있게 고추장 양념구이 해가지고 잡수시면 아주 금상첨화일 것 같습니다. 새송이 버섯입니다.